멋있어. 여기 한번 봐봐요. 아, 좋지 않아요, 이거?
예. 여기 보시면은
맞네요.
음,
어, 세계 이거 세계 일화잖아요. 세계 일화.
음, 맞아, 맞아.
멋있는
세계 일화. 어, 수덕사 만공스님이 쓰신 건데요.
음,
어,
어,
이 양반이 백 년 전에도 세계가 꽃이 하나가 된다는 것을 선전전으로 이렇게 내다보신 거예요.
아, 예.
이건 무슨 자예요?
그거는,
저거 도라고 적혀있는데?
이건 용용자예요.
음.
아, 이것도 용이에요?
야, 육년제 있어요?
아, 그렇네요.
용용자. 어.
야,
용용자고 이건 이건 무슨 자 같아요? 이건
불자, 불,
이거는 뭔, 심, 이거는, 아, 뭔가 알 것 같은데.
불자인데 불심이 같은데.
이게 부처불자고
알 것 같,
네,
아, 아,
불심이잖아.
네.
불심, 아,
예, 일백 번씩 하루에 일백 백자로 옆으로 쓴 거예요, 이거.
아,
아, 이거 만공스님 거래예요, 다?
그래서 네, 아, 이거 저 혜공스님 쓴 거예요.
아, 해공스님.
불심,
그래서 이제 일백 번씩 참회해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음,
하루에 일백 번씩 참회해라 이런 뜻이고.
음, 음.
음,
여기, 여기, 여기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무슨 자 같아, 이거?
저거는
구,
입꽃자 아니에요?
이거는
심,
망심.
음, 이거
회.
일심에 이거 날일자 이거.
아, 날짜예요.
음, 날일자 이거.
날일자? 날일자 저리 있었구나.
아, 아, 그러네.
나, 나, 여기 이런 여기, 여기 처녀 궁뎅이 같이 썼지
하얀
<laughs>
이거. 기가 막히게 잘 쓴 거야 이거. 잘 쓴 거야 이거. 여기 봐봐, 궁뎅이 같이.
맞아요.
기가 막히게 쓴 거야 이거.
안 웃겨서.
어우, 나무 이게 대들보들이 대단하다.
대들보가 이게 이거 춘향목이에요, 선생님?
어우,
네?
대들보 이게 춘향목이에요?
아니, 홍송이라고 그래.
홍성.
나무 그냥 한 통이잖아요.
네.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이거는, 이거는 저 이, 아, 오칠 붓으로 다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
와.
이거 새예요, 새.
아, 오칠 붓으로 그린 그림.
이게 어, 육백만 원짜리인데
야.
붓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한 거예요. 근데 이거 이 사람이 일본에서 일본 가서 한국 사람인데 일본에 집이 빌딩이 세, 세 채가 있고 이 사람 세부자예요. 이름은 전영복이고 이 사람 그림 한국에 한 번 나오면 설마 그림 살라고 나름이 썼어요.
음. 선생님 어떻게 작품을 다 돈 주고 사신 거예요?
아, 다 이럭저럭 다 한 거지 뭐.
구하신 거예요? 아니면 작품가 바꾸셨나?
구하고 바꾸고.
여기 보시면은 선녀가, 선녀가 목욕하고 하늘로 승천하는 장면이 있어요.
음, 좀 뭐. 음, 어디 봐봐.
아, 이게요?
바둑판.
아, 그렇네.
여기, 여기다 뭐 옹다쌤 있잖아요. 옹다쌤.
네.
네.
옹다쌤에서 목욕하고 하늘로 승천하는데 그냥 승천하는데 누가 오지 들어.
아, 그림,
이거 방맹 돌잖아, 이거.
네.
응. 해리바람 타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음,
싹 올라가는 해리바람 타고.
어,
구름이 싸가지고.
음.
선생님,
아, 이게 재료가 무슨 재료예요, 나무?
선녀 아니, 아닌 것처럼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은행나무예요.
은행나무요?
나무 십만 개를 비워도 이런 장면이 안 나와.
은행나무로.
그래서 경매 이게 일억 오천 나왔었어.
음. 아, 아, 그래요?
네.
바둑판 하나에 일억 오천.
이건 이런, 이런 나무 십만 개 이런 장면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그림이 나온 게 이게 좋은 거네요.
네, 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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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장면도 이것도 내가 다 제작한 거야, 이것도.
아, 이 안에 너무 좋아요, 진짜. 이 전구 좀 봐봐.
아, 제작하신 분.
너무 아름답다.
진짜 전등.
좋네.
이런 초폭 같은 거 이런 거 다 알려면 기가 막히게 다 아름답게 잘 돼 있지.
문. 근데 선생님 이거 이렇게 멋있게 해놓고 이게 놀리는 게 너무 아까워요. 이걸 뭘 용도로 사용하면 좋은데.
되는 대로 살랍니다.
이거는 이건 왜 빨 이거 왜 사, 색을 칠하셨어요?
네?
이거 왜 색칠하셨어요?
아, 이건 이제 황칠이라고요. 이제 이렇게 칠해야 되는 겁니다.
음.
아, 이게요?
네.
황칠?
황칠이라는 거예요.
이 무슨 칠로 한 거라고?
황칠.
황칠?
음, 황칠?
우리나라 저기 황칠나무라고 있잖아요.
아,
음.
거기 진내가지고 황칠을.
이거 자연, 자연 재료로 칠한 거예요?
네?
자연 재료 색깔이.
네.
어, 이런 색깔이 나오는 게.
칠이 이런 색깔이 있어요.
예?
황칠나무라고 거기서 진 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 신기하다.
어. 아, 진에서 이렇게 빨간색이 나와요?
네.
어.
음, 아, 너무 특이하네.
이, 이 칠 자체가 그렇게 나무에서 이런 거 나와요.
황칠나무. 그러면 지금 이거는 무슨 용도로 나온 거예요?
이것도 저 평, 저 뭐야, 예.
평상?
여기서 뭐야, 침대로도 쓰고 평상으로 쓰고 여러 가지 써요.
아, 침대, 매트 놓으면 침대로 써도 되겠다.
네, 여러 가지 써요.
음, 이거는 이제 저기 그거 의자.
의자로 쓰고.
앉아 저기 바닥 두고 놀 수도 있고.
의자 쓰고, 이제 이걸 이렇게 붙여놓으면 또 침대가 되고.
아, 이 두 개를 붙이면 침대도 사용하고.
네, 네.
아, 그것도 괜찮네.
가운데 또 하나 있는데 그 가운데 또 누가 또 사갔어.
음,
자꾸 팔라고 속썩여서 헛소리 팔았지.
음, 음. 이거는 항아리는 뭐 무슨
그 소갈이 그거
쏘가리 항아리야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오래된 항아리네.
쏘가리 아니에요.
엄청 오래된 항아리예요.
그저 저, 이것도 전통문화 우리 딸내미 갖다 놨어요.
딸내미 갖다 놨어요. 음. 저 전등이 너무 멋있다. 저렇게 어, 전등.
멋있죠?
네,
저것도 선생님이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저, 이, 이, 내가 한 게 아니고, 어, 여기다 저 뭐야, 이거 저 뭐야, 이, 이, 공사하는 사람을 맡겼더니
제자분.
음.
서해조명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걸 그것도 달아놓더라고.
음. 저기 유리예요?
어, 그게 어울린다.
한지예요?
한지예요.
유, 예, 아니요.
한지일이에요.
한지로? 너무 예쁘다.
한지일이에요, 이거.
이, 아니 이렇게 만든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네요.
아름, 아름답잖아요.
그 한지 안에 뭐 전동은 별거 아닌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근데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한지로 해서 이게 은은한 분위기야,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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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 비싸요, 이거. 네.
여기
그죠?
네.
어울린다, 진짜, 전등이.
이 목조건 음, 제부하고
이거 한, 요것만, 요것만 한 삼백만 원 갑니다.
그거만 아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름다우니까. 아, 선생님 이 발은 뭐 따로 구입을 하신 거네요. 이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발하고.
네. 이렇게 저 문 탁탁 열어놓고 걸어놓고 발 착 내려놓고 이제 여기, 여기서 가야금도 튕기고 통수도 부리고.
어, 어, 어. 통수도 물 가염 튕기고.
네.
그 활용을 좀 하셔야겠어요, 여기를.
네, 이렇게 하면 진짜 아름답죠.
그러니까.
야, 이게 뭐.
풍악을 울려라 하고 한 잔 또 마시고.
그래요. 선생님 오늘 저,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좋은 시간 됐던 것 같아요. 우리 그죠? 선생님들. 너무
여기, 여기 와서 문장력 좋은 사람은 말이지, 이제 서예도 좀 딱 하고, 시도 좀 읊어가면서,
응. 수혜도 하고 맞아. 한번 여기 문인들 우리 모이면 장소 빌려주시겠어요?
그 시도 부르는데 이제 이거잖아.
음.
해가 너울너울 질라 그러잖아요.
네.
하하. 사람도 저렇게 해지는 석양빛같이 서러운 거 해 떨어질 때 있잖아요.
네.
그 황혼이 시정이라는 거거든요. 이제 한 사람이 황혼이 시정이라 그러면 그렇지. 사람도, 응? 저는 해지는 석양빛같이, 응? 해 떨어질 때처럼 서럽다 이거예요. 이제. 응?
그렇지.
그렇게 이제 그 박자가 맞아야 돼. 밑, 그래서 황혼이 시정이라면 어허, 저를 가짜나게 또 문장 쓰네 또 미친놈 어쩌면 맥 빠지는 거지. 그러면 딱 그거 하고 싶지 않고 내가 그 소리 왜 했던가 싶지. 그렇게 말하는 놈이 나쁜 놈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한 무형문화재.
그래서 이 사람들 서로서로 맞는 사람끼리 만나야지.
네.
응?
안 맞는 사람하고 만나.
다 그, 극과 극이만 한데, 응? 같이 문화도 말이지 참 아름답다 좋다 해야지. 나 뭐 저 뭐 이거 저 작품 보고 왔어. 무슨 작품 이런 이런 거 봤어. 미쳤구먼. 그런 걸 그딴 건 물어봐. 이 미친놈아 이래봐. 정 뚝 떨어지지. 그러면 그 사람하고 얘기도 싶지도 않고 내가 왜 그런 소리 했던가 싶고 후회스럽잖아. 응? 저 새끼는 꼭 나한테 왜 꼭 그 말끝마다 그 체크 걸어가지고 골치 아픈 소리 할까 이런 생각이 있고. 응? 그러면 안 되거든. 세상 못된 놈이고.
그, 그, 아줌마 그랬다며. 문턱, 뭐, <laughs> 그, 난 그게 되게 웃겼어요.
<laughs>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세상 무슨 사람들이에요.
예. 예, 예. 들어도 난 잊어먹었어요. 네.
예, 여기다 이렇게 그 다른 장 만들어 이렇게 그 아름답죠?
음, 너무 아름다워, 이거. 이 이름 뭐라고요? 이거요?
다도장.
다도장.
음.
아. 아, 다도장 저건 이쁘죠.
다르다. 거기다 이런 거 하나는 만들 수 있겠지 않니?
차잔 이렇게. 아, 우리 선생님, 우리 그냥 이거 보더니 너무 좋아하시네.
그치, 요거는 이거 딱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네, 이것도 한 삼 년 수련 이상 받아야지.
너무 삼 년?
근데, 음.
음, 삼 년은 받아야지. 보기는 쉬운 것 같아도
기본이, 기본이 있어야 된다잖아.
그, 그 톱질, 톱질만 하기도 이제 뭐야, 이 톱질 반드시 해야 되니까.
사이즈 만들어서 다 하라. 음, 취미생활로 하면 되겠다.
저기 선생님한테 톱질하고 대패질만 배워도.
그러니까 취미로 조금 배워가
음.
어, 그래.
놨다가 그냥 시간 날 때 조금씩 만지고.
이거 쉬운 게 아니야. 음.
응, 톱질하고 배-
천구적으로 소질 있는 사람이 삼 년 배워야 돼.
음.
그래도 소질이 있어요.
음.
음, 톱질.
음.
그러니까 소질 없어, 없어도 그냥 선생님 계실 때 톱질하고 대패질만 배워도 무형문화재한테 톱질 배웠지.
근데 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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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근데 서, 선생님 이거 이거 이런 것도 자기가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죠. 이런 나무 만지고 어.
그렇지, 그렇죠.
그런 사람이 있어.
나, 나는 이제 경복궁 국보창호를 제작했기 때문에,
음,
음,
에, 빨리 문화재가 됐어요.
음,
음,
문화재청에서 이런 사람들 왜, 왜 빨리 안 지정 안 해주느냐고 해가지고
음,
음.
빨리 된 거예요.
음.